근데 말이야, 슈엔이 왜 이렇게 조용하지? 왜 이렇게 안 오냐고 불러 보내고 난리를 부릴 줄 알았는데.
그러게요. 당연하게 재촉할 줄 알았는데.
자세한 건 만나보면 알 수 있겠지.
그래, 가서 물어나 보자고. 왜 그런 녀석들을 보내서 우릴 물먹였는지. 이 앞으로 가면 미실리스 본사가... 어? 왜 저렇게 사람이 많지? 미실리스에서 뭐 또 사고 쳤나?
어? 건물 앞에 현수막들이 달려있는데요? 어디 보자. 메티스에게 님프를 되돌려라?
미실리스의 사장 슈엔은 들어라! 님프가 없는 니케는 곧 칼잡이 없는 칼날! 니케가 자유의지를 갖고 총을 드는 순간 그 총구가 지상의 괴물이 아닌 우리 방주 시민을 향하지 않으리라 어떻게 보장하는가? 우리는 방주 시민의 안전을 위협하는 이 참혹한 현실을 더 이상 좌시할 수 없어! 메티스에게 다시 님프를 심을 것을 촉구하는 바이다! 이에 우리는 외친다! 니케에게 통제를!
통제를!
니케에게 자유의지가 웬 말이냐!
웬 말이냐!
미실리스사의 슈엔은 지금 사태를 나와서 해명하라!
해명하라!
방주 시민의 안전을 보장하라!
보장하라!
메티스에게 님프를! 니케에게 님프를!
님프를! 이게 다 무슨 일이야? 왜 사람들이 저렇게...
이렇게까지나 단체로 조금 무서울 지경이네요.
지휘관, 왜 그러십니까? 예?